뛰어! 홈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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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루까지 이루까지 이루까지. 삼 루 삼 루 가능하다. 삼 루 가능하다. 삼 루까지. 나이스 샷. 빨리 가자.
아, 테니스공 훈련의 효과가 있구만.
아유, 잘 쳤네.
어이구! 이야!
영자, 이로 가.
아, 나이스!
바로 이루. 초구 이루.
아이고! 옹배가 과연?
백이다 백. 백이다 백.
안 되지.
아, 빨리빨리 가자. 아, 범수 형 나이스 러닝. 아, 태그업까지 완벽해. 나이스 타임.
핸디 좀 더 줘라. 안 되겠다.
아우, 살벌하다, 살벌해. 실밥이 보여. 와우, 야! 그렇지. 병들겠네. 땡기잖아. 와. 가, 가, 투아웃이야. 상민아, 투아웃이야. 어, 용기 잘 쳤어.
아이! 풀플레이. 나이스. 됐어!
어여야 이런 이런 이런. 어, 어, 어.
인필드야, 인필드야.
아하.
손목 다쳤어 형님? 아.
물리치료 받고 있어.
오, 왼손? 오른? 아.
어이구.
이폴 이폴 이폴.
못 잡았어.
번호 번호.
다
우리 편.
누구야?
웅배, 웅배.
왜?
웅비 원래 우리 편이잖아.
소하나 홈!
아, 늦었어, 늦었어.
에이, 늦었다.
나이스.
돌았음.
아이고, 잘 쳤네.
살벌하다, 살벌하다.
어이구, 어이구, 너무 아프겠다.
들어와, 수종이!
아, 못 잡았다.
들어오지, 들어오. 평생 돌림거리다, 이제 평생 돌림거리.
야, 이.
너 가줘. 그래! 어! 정용규 피했어! 피했어, 옆으로. 투볼을, 투볼을 던지고 시작하니까 맞지, 계속. 스트라이크 처음에 잡아야 되는데.
오!
아니야, 이거 아웃이야. 오, 겨우 잡았어! 와, 저걸 저렇게 잡네.
배신 뻔했어. 말! 밟아! 밟아!
내가 저기, 내가 줄게. 태그업, 태그업. 뛰어. 여유 있어.
아이 구달.
진짜 잘 본다.
구달 잘 봤다.
진짜 잘해라 씨.
아이! 오케이! 홈, 홈, 빨리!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삼루, 삼루. 돌아, 돌아, 돌아.
아이고.
범수 형 주루 나이스.
영화한테 줘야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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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손목, 손목, 손목. 무리하지 말자.
뛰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와, 갔어! 갔다, 갔다, 갔다. 갈 줄 알았어. 아, 너무 몰려, 서가. 투스트라이크 되면.
예, 볼넷을 안 줄라 그러면 몰리지.
뛰지 마 자꾸. 이거 봐, 치잖아. <laughs> 정말해서 치잖아. 야야야.
재혁이 형은 왜? 아, 나
아이고. 쓰리볼, 쓰리볼에 쳤네.
아이고야.
오! 잡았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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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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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야, 용민아!
어, 범수형 오늘.
왜 자꾸 일로 나와 있어?
어, 내가 봤을 때 그랬어. 안 걸렸으면. 뛰자.
재혁아, 아웃 잡아!
손으로 잡았어.
오케이.
아니 이딴 사람들 왜 때리냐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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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준용이랑.
나이스. 산다 산다 산다.
나이스.
아이고.
돌리자.
수비 빨리 들어가자.
오케이.
아, 부드럽게 쳤다.
백.
괜찮아?
오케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투수.
잘했어.
아! 아니, 완전 앞인데. 완전 앞인데.
모른다, 모른다. 못 잡나, 못 잡나.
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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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
이렇게 하면 여기서 맛이 아픈데 이렇게 치고 올리면
아, 뭡니까?
아하. 여기다 있지? 왜 펜스에 붙어 있냐 그래? 그러면 아무것도 못 잡아.
아야, 빠졌어. 잡아야 될 것. 커트 커트 커트.
이리 가, 이리 가.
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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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
이리 가, 이리 가.
간다. 간다.
재혁아, 이름 붙어 있어.
시프트 깼다, 홈! 진욱이 홈!
나이스.
아, 왜 저렇게 쓰면 뭐, 뭘 잡겠다는 거야? 됐어. 말해도 안 들어.
오케이.
들었어, 잡았어! 와우!